뚱땡이 오늘은 집 앞에 산동반점 왔습니다. 여기는 어, 좀 가격도 저렴하고 싸요. 짜장면은 삼천오백 원, 그리고 요리 두 가지에 어, 삼만 오천 원. 뭐 다른 데는 잘 모르겠는데 친구랑 자주 와요. 어, 짬뽕도 맛있고 짜장면도 맛있고, 여기는 쟁반짜장이 맛있어요. 짬뽕, 쟁반짜장, 양장피. 저는 이 집 양장피가 다른 집에 비해 조금 맛도 좋고, 어, 소스도 그렇게 매콤하지 않고 톡 쏘지 않아서 좋고, 어, 좀 맛있는 것 같아요. 오늘은 어, 짬뽕탕에 쟁반짜장에 양장피에 류산슬, 요렇게. 류산슬은 여기 사장님이 서비스 자주 온다고 서비스 주십니다. 예, 친구 단골집인데 바로 집 앞인데 어, 한번 와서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어서 자주 오는 편이에요. 이 집도 여름에 냉우동, 아, 냉우동 기가 막힙니다. 진짜 맛있어요. 중국식 냉면도 진짜 맛있어요. 어, 가끔 와서 먹는데 최고의, 대화동 최고의 맛집.